I remember the time well, I remember the time distinctly. I remember the time well, she looked perfect with that green hairpin. I don't know if she knows what I mean. I don't know if you remember that time.
아, 오늘은 전북 천리길 사십사 코스 중에 어, 세 번째로 선택한 이 길은 어, 예향의 도시 전라북도 전주의 한옥마을 둘레길입니다. 아, 슬로시티는 유유자적한 도시, 풍요로운 도시라고 하는데요. 전라북도 전주의 한옥마을이 슬로시티로 지정해 놓았다는 사실. 아, 참 전주가 유명한 게 참 많죠. 관광 도시인데요. 아, 봄에는 전주국제영화제, 가을에는 뭐 비빔밥 축제, 전주하면은 전주 비빔밥, 경기전 앞에 있는 종로회관이 가장 유명하고, 이렇게 더운 날 시원한 소바가 유명한 진미집이 또 유명합니다. 들깨하고 계란물을 막 풀어서 먹는 베테랑 칼국수도 유명하고요. 초코파이가 유명한 풍년제과, 박정희 대통령이 다녀간 콩나물국밥집 삼백집도 유명하죠. 전주 가맥집이라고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, 전주 가맥집은 황태구이가 나오는데 황태구이를 청양고추가 팍팍 들어간 간장소스에다 찍어 먹는 게 또 유명하고요. 또 막걸리집이 그것도 유명합니다. 막걸리가 한 주전자로 나와서 한 상 가득 안주가 나와서 안주가 푸짐하다고 해서 많은 사람들이 찾고 있습니다. 그만큼 전주가 먹거리로 해서 굉장히 유명한 게 많습니다. 그래도 유명한 게 이제 한옥마을이죠. 제가 이번에 전북 천리길을 알아보면서 한옥마을도 둘레길에 있다는 사실, 아, 이렇게 전라북도를 구석구석 다니면서 각 지역의 풍경과 또 다른 이야기가 있는 것을 보고 전북 천리길 걷는 거에 대해서 남다른 애착이 가고 있습니다.
이제 밤도 깊어 고요한데 창문을 두드리는 소리, 잠 못 이루고 깨어나서 창문을 열고 내어다보니 사람은 간 곳이 없고 외로이 남아있는 저 웨딩 케이크, 그 누가 두고 갔나 나는 안에 서글픈 나의 사랑이여. 이 밤이 지나가면 나는 가네 원치 않는 사람에게로.
I'm nothing special, in fact, I'm a bit of a bore. When I tell a joke, you probably heard it before. But I have a talent, a wonderful thing, 'cause everyone listens when I start to sing. I'm so grateful and proud. All I want is singing out loud. So I say thank you for the music, the songs I'm singing. Thanks for all the joy they're bringing. Who can live without it? I ask in all honesty. What will I be without a song or a dance? What are we? So I say thank you for the music, for giving it to me. Mother says I was a dancer before I could walk.
오늘이 폭염 경보가 내려서 삼십오 도가 넘어가고 있습니다.
그 사람 나를 보아도 나는 그 사람을 몰라요. 두근거리는 마음은 아파도 이제 그대를 몰라요. 그대 나를 알아도 나는.